자, 엑스, 와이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, 이 차식이 있는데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대. 그랬을 때 실수 k 값을 구하라는 건데, 자, 첫 번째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부터 좀 파악을 해보자. 그랬을 때 x제곱도 있고 y제곱도 있고 엑스와이항도 있고 x항, y항 다 있습니다. 어, 있을 건 정말 다 있는데, 여기에서 이 식이 만약에 인수분해가 된다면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게 바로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. 형태는 이렇게 나올 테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, 첫 번째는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한다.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. 첫 번째는 내림차순. 자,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버리면 x제곱, x가 있는 애들 묶어내면 y 마이너스 일 엑스, 그 다음 나머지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 칠 와이 마이너스 k. 자, 내림차순 정리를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어, 판별식을 쓴다. 우선 한번 따라와 봐. 선생님 설명해 줄 테니까. 자, 판별식을 쓰게 되면 판별식은 반의 제곱 y, 아니 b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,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 칠 와이 마이너스 k. 자, 정리하면 y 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일 플러스 이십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더하기 사 케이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한 번 더 정리하면, 자, 이렇게까지 정리됐어. 그 다음에 판별식을 쓰고 나서 그 다음 판별식을 한 번 더 씁니다. 판별식의 판별식 됐습니까? 그래서 기억할 때는 판별식의 판별식을 한 번 더 써. 자, 이 식의 판별식을 또 구해보면 여기는 짝수기 때문에 사분의 d로 하자. 그럼 반의 제곱하게 되면 십오, 마이너스 십오의 제곱하면 이백이십오, 마이너스 에이씨 이십오, 사 케이 플러스 일이 비로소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 되면 된다. 그러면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가 뭐가 나와야 된다? 어, 구, 아홉 번 들어가지 맞지? 어, 이십오로 나누면 아홉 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기가 구가 되면 되고 최종적으로 K는 이가 되면 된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이. 그러니까 자, 결론적으로는 내림차순 정리하고 판별식을 한번 쓰고 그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 된다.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. 되는데 이걸 어, 이유를 모르고 이렇게 무작정 기억하지 마. 알겠지? 어, 선생님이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주면, 첫 번째, 이 식에서 정리를 했어. 이 식에서 정리를 하게 돼서 우리가 인수분해를 도저히 할 수 없을 때는 실제로는 근의 공식을 써야 됩니다. 근의 공식을 쓰게 되면 x는, 여기는 오른쪽에 이제 부연 설명이야. 자, x는 근의 공식을 쓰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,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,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? 판별식이 들어가지, 맞지? 그냥 간단하게 적을게. 여기를 디 원이라고 한번 해볼게. 판별식, 어떤 판별식이 들어갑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이 식으로 가지고 이제 인수분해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얘가 근이잖아, 맞지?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이제 이 식을 x 마이너스에 이분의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디 원 이렇게 한번 인수분해가 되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디 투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. 인수분해 여기까지 한 거야. 자, 그러고 나면 얘가 루트 이 안에 지금 막 이상한 식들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. 이 식이 들어가 있어. 이 식이. 여기를 디 원이라고 잠시 하면 이 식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. 이 식이 들어가 있으면 얘는 두 일차식의 곱으로 아직 인수분해가 된 게 아니지, 맞지? 안에 루트도 있고 막 이상한 식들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. 아직까지 정리가 안 됐어. 그러면 두 번째 단계에서 얘가 만약에 깔끔하게 뭐 x 더하기 일, 뭐 y 더하기 일의 제곱이다. 이렇게 깔끔하게 제곱식, 완전 제곱식이 돼버리면 얘랑 얘랑 이게 없어지잖아. 그러면 안에 일차항만 나오겠지, 맞지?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디 원이 얘가 완전 제곱식이면 좋겠어. 그럼 얘가 나오더라도 얘들이 아무리 계산해도 얘들은 무조건 일차식이야, 맞지? 그럼 안에서 일차식만 나오더라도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서 어, 밖으로 나오면 되잖아, 맞죠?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디 원이 완전 제곱식이 되면 좋겠어. 그럼 어떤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것은 디 원의 판별식이 식이 영이 되면 되지, 맞습니까? 그래서 디 원의 판별식이 영이 되는 조건을 한 번 더 써주는 거라. 그러면 다시 거슬러 올라가 볼게. K가 이가 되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반대로 이제 자, 여기에서 K에 이를 대입해 보면 여기는 이십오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십 와이 더하기 구 이렇게 됐지. 그럼 이제 인수분해 해보면 여기는 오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되거든. 됐습니까? 그래서 여기가 어떤 모양이 된다면, K가 이가 된다면 여기가 이렇게 된 거라고.
디 원이지. 어, 뭐 크게 상관없고, 여기가 어떻게 된 거? 여기가 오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들어간 거지. 그러면 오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얘는 얘가 뭐가 된다? 루트랑 제곱이랑 없을 수가 있잖아. 그러면 얘가 분수가 있던 말든 얘는 일 차식으로 이제 정리가 된 거라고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이 의미도 좀 정확하게 알고 어, 풀었습니다. 답은 이.